아니, 뒤에 maybe you can.
그러니까 이거 하면 되나?
네, 제가 일부러 blank로 해놨으니까 다음 페이지.
이거? 아, 한국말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Visual Master 여러분 and 그리고 손님.
Yes.
네, 손님 두 분.
네, 네.
게스트가 손님이에요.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고장 김포 한강 신도시의 랜드마크 호수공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호수공원은 인공적으로 만든 호수공원이에요. 인공호수공원. 엄청 넓어요.
네.
네.
지난주에 다녀왔어요.
누가? 어, really?
너무 좋아요.
왜?
Why did you go there? Are you thinking of buying a
거기 왜?
No.
근데 어떻게 가게
property there?
Somebody moved.
된 거야?
Somebody, 글로 누가 이사 가가지고 다녀왔어요.
아, 이사 가서. 이곳은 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김포 시민들이 소풍이나 가족과 함께 소풍, 나들이, 산책, 휴식, 그리고 연인들끼리 데이트 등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에요. 근데 너무 운 좋게도 저희 집에서 여기가 너무 가까운 거예요. 저는 여기 바로 호수공원 맞은편 수영장을 다니고 있어요. 지금까지 6년 정도 여기 다니고 있는데 이사 간 지 6년 됐기 때문에 이사 간 후부터 계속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김포한강 여기 스포츠센터 다니고 있는데 날씨가 좋은 날은 수영을 하고 바로 여기로 가요. 그래서 이 벤치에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바람을, 호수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쐬면은 진짜 자연 친화적으로 느껴지는 게 인공으로 만들었지만 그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relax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주 애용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가마지천이라는 내천을 끼고 만들어졌어요. 이곳에서도 많이 산책들을 하세요. 근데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가는 게 저희 집에서 도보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오가면서 제가 운동을 해요. 조깅이나 빨리 걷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길거리를 즐기기 때문에 굳이 가마지천을 안 가고 호수공원과 수영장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자녀들의 자연 관찰도 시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잔디광장이라든지 참나무림, 또 생태계류, 또 꽃나무 이렇게 많은 볼거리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분수, 바닥 분수, 고사 분수. 그래서 자녀들의 자연 관찰 학습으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도서관이 있어가지고 운영 시간이 있는데 갔다가 아이들하고 여기 이제 책을 읽는 습관을 좀 키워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수유실. <laughs> 이렇게 이제 여기만 보여지는데 엄청 벤치가 많아요, 여기가. 아, 저기 유진 벤치가 많잖아? 그래서 이렇게 뒤에 보면 정자도 있고. 그래서 저는 여기 가면 이렇게 운동을 하고 왔기 때문에 너무 피곤해서 이제 벌렁 누워서 이렇게 주위를 의식 안 하고 누워 있습니다. 벤치에. 그리고 여기 이제 수변 테라스, 그래서 더 물을 가까이 느낄 수 있겠죠. 바로 우리 앞에 앉아가지고. 그리고 이곳은 이 주변이 다 아파트가 엄청나게 들어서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다른 데보다도 가격이 비싸요. 그리고 전세나 월세도 얻기가 힘들고 또 호수 view가 보이는 곳은 구할 수도 없어요.
음.
제가 남편하고 부동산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월세를 얻으려고 한 아가씨인데 예쁜 아가씨가 여기 view가 너무 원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고, 예, 다 팔려가지고 나가서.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거는 이제 예술의 전당에 전시됐던 조각품인데 이제 지난 1년간 여기에 무상으로 제공이 돼서 집 근처에서도 이렇게 김포 시민들이 이렇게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었죠.
음. 음.
앞으로도 이제 김포시에서는 계속 이런 예술 작품을 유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호수 and Rock Festival, 그래서 매년 이렇게 열리고 있어요.
오, 재밌겠다.
그래서 이거는 작년에 열렸던 4회, 이번에도 열렸어요. 9월 8일 날 일요일이 똑같이 9월 8일인데 일요일 열렸는데 저는 못 가봤지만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공연을 해요. 초청 공연, 또 노래 공연, 그리고 필드 체험, 먹거리 장터, 그리고 이렇게 분수쇼, 불꽃놀이 등등. 그래서 여기 한 5천여 명 정도의 김포 시민이 모이고, 그리고 이제 많은 귀분들, 김포 시장부터 해가지고 내빈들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이제 주 목적은 소통, 나눔, 그리고 화합, 이렇게 화합의 장, 그런 통의 나눔의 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그 평화기원 솟대인데요. 이게 오리예요. 오리로 제작된 건데 그 2016년도에 제작된 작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김포를 평화문화 신도시로 제정을 하고 또 광복 71주년을 기념하면서 2016년도에 71주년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평화를 우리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김포 준 이제 우리 김포를 평화문화 신도시로 이제 선포하면서 계속 그 1번지로 이제 하겠다 이런 취지죠.
음.
제가 여기 이사 간 지가 6년 됐는데요. 저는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저희 아파트하고 옆에 몇 개 아파트밖에 없었어요.
음,
다 벌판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결혼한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여행을 다녔거든요, 남편하고. 그래서 이 전국에 이제 안 가본 데가 없이 많이 다녔는데 여기 온 다음부터는 이제 김포시를 다 돌고 강화를 다 돌고 가볼 만한 데 다 돌고는 가기가 싫은 거예요. 아무데도. 여기가 별장 같은 거 있죠. 그러니까 이 신도시는 주차장이 밑에 있어요. 지하에. 그래서 지상은 다 없어요. 차가. 그러다 보니까 내 정원 같은 거예요. 큰 정원 같아요. 저는 날씨만 좋으면 집에 안 있고 밖으로 나와가지고 벤치에 딱 누워요. 그래서 들판에서 오는 바람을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제 체질에. 그리고 집에서도 이렇게 이제 맞바람이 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너무 좋다. 이게 들판이 보이면서. 그랬는데 6년 사이에요. 이게 다 개발이 됐어요. 아파트가 다 들어서고 그리고 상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서면서 이 김포 한강 신도시가 세 개 지구로 나눠지거든요.
음,
구례, 장기, 운양. 저희가 구례지구예요. 구례지구가 김포 한강 신도시의 상권의 70%를 차지해요. 그리고 인구가 40%예요.
음,
그리고 여기를 엄청나게 인구가 많이 이주하고 있는데 그 평균 연령이 30대 중반. 소비성이 가장 강한 30대 중반이에요. 그래서 이제 몰리가 그러더라고요, 저번에. 여기가 자기가 살고 싶은 곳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 엄청나게 이제 개발 호재들이 많은 거예요. 제가 몰랐는데 너무 좋은 데로 이사를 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주를 하고, 근데 이 개발 호재가 이제 제가 앞으로 한국말로 계속 한 개 한 개씩 제가 이렇게 여기서 연설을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제가 남편하고 부동산 일을 하다 보니까 저희 고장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Hannah. So is it a right time to purchase?